네, 안녕하세요. 오늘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 BM을 볼 텐데 일단 오늘 장중에 에코프로 BM이 고가 한 13%가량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좀 거래량들도 들어와주면서 기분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동안 주가가 좀 하락하고 있었던 상태에서 이 하락세를 상승세로 전환시키고 있는 그런 특징적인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특히 이런 전기차 시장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오늘 반드시 집중하셔야 되는 내용들을 설명을 드릴 겁니다. 에코프로 BM이 주가가 먼저 움직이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전반적으로 2차전지 기업들의 업종 자체가 긍정적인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떤 이슈들 때문에 2차전지 기업들이 다시 회복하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지 오늘 굉장히 내용들이 중요합니다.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그동안 무료로 포트폴리오를 공개를 해드리고 있었죠. 여기 최고 상승률 보시면 하락하는 종목들도 있고 상승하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50%, 40% 올라간 종목들도 있지만 하락하는 종목들도 분명히 있어요. 투명하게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실시간으로 제가 이 포트폴리오를 추가한 영상들은 해당 옆에 링크를 클릭하고 있으니까 해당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오시면 누구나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에코프로 되어 있죠. 코스모 신소재도 추가를 해놨습니다. 장기적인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을 가지고 종목들을 이렇게 추가를 해서 전략들도 함께 이 영상을 보시면 다 나와 있는데 오늘 일단 이 에코프로를 제가 포트폴리오에 추가를 해놨었거든요. 근데 오늘 먼저 움직인 거는 에코프로 BM이에요. 자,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하고 에코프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우리 주주분들이라면 어떤 관계이신지는 아실 겁니다. 오늘 우리 주식 초보들이 이해하기 쉬우시게 제가 business summary 이거를 확인해 보면 우리 항상 투자하실 때 이거 보시라고 강조드리고 있죠. 여기 보시면은 2차전지 하이니켈 양극재 제조 사업을 물적 분할해서 에코프로 BM을 설립을 했다. 에코프로 하위 계열사가 에코프로 BM이라고 되어 있죠. 하이니켈 양극재 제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환경산업은 에코프로 HN으로 지주회사를 설립해서 에코프로가 지주회사 역할을 하고 있고 하위 기업들, 계열사들을 가지고 2차전지 관련 기업을 하고 있다. 그리고 국내 한정시설을 북미하고 유럽 쪽으로 투자 확대를 진행하고 있다라는 게 지난 6월 business summary였습니다. 지금 적극적으로 유럽 시장에도 진출을 하려고 공격적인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자, 이거는 우리가 2차전지 생태계를 보셔야 돼요. 시장, 2차전지 시장이 가장 큰 시장이 우리 지구 안에서 중국이 있을 거고 미국이 있을 거고 그리고 유럽이 있을 겁니다. 이게 2차전지 세계 경제에서 3축을 담당하는 시장이라는 거죠. 시장. 자, 미국은 역성장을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이 전기차 같은 경우. 왜냐면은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이 전기차에 대한 보조금이라든가 그런 친환경 정책들을 폐지하고 있는 수순을 밟고 있어서 이 전기차가 조금 축소되고 있는 역성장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만 유럽은 꾸준하게 친환경 정책을 이어가고 있으면서 이 전기차 시장이 회복을 하고 오히려 지금 성장세에 돌입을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중국 같은 경우는 자국 내에 자급자족이 너무 이제 강하고 시장 자체가 폐쇄적이다 보니까 우리나라 기업이 들어가는 게 좀 어렵고, 중국이랑 미국이랑 전기차 시장에서도 지금 경쟁률 싸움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상 중국은 중국 기업에서 독점을 하고 있는 구조인 거고, 미국 같은 경우나 유럽 같은 경우는 중국산을 사용하지 않는 것들, 그래서 우리가 한국 같은 경우가 반사 이익을 보고 있는 거죠. 중국을 제외한 인프라를 조성을 한 곳에서만 사용을 해라. 그게 IRA 법안이라든가 여러 가지 정책들이 있었죠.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것들이 한국의 반사 수혜로 이어지면서 오히려 미국 시장에서 집중을 하고 있었던 그런 기업들은 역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주가가 강한 흐름들을 보이지 못하고 있는 상태지만, 유럽 같은 경우는 지금 회복을 하고 오히려 성장을 하기 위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서 한국 같은 기업들 중에서 유럽에 진출되어 있는 기업들의 주가가 적극적으로 상승하고 있다. 여러 가지 요인들이 좀 있는 상태입니다. 나트륨 이온 배터리도 굉장히 중요하게 주목받고 있는 상태지만 우리 공부방에 올려드렸듯이 중국의 양극재 리튬 기술의 수출 통제가 좀 일어났다 라는 것들, 그래서 오히려 희토류 관련 종목들이 좀 뜨는 모습들을 보여주기도 했어요. 특히 여기 SK온 사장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로 전환하지 않으면 중국의 압박을 감당하기 어려울 것이다, 이런 내용들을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가 35년도까지 1420억 달러, 그러니까 한국 원화로 계산을 하게 되면은 35년도까지 197조 시장으로 성장을 할 거다 라고 예측을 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자, 이 기사를 보시면 중국과 유럽의 전기차 시장은 급성장하고 있지만 미국은 역주행을 하고 있다. 6월 전 세계 전기차 판매량이 24% 정도 증가됐다. 트럼프의 정책으로 미국 시장은 감소됐다. 2025년도 상반기 전기차 판매 수치가 중국과 유럽이 전기전환 측면에서 앞서 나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 자, 방금 제가 SK온 사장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SK온을 따라서 에코프로비엠이 웃고 있다라는 기사도 있습니다. 유럽의 점유율을 높일 것이다라는 전망이 나와주고 있죠. 에코프로비엠 가동률, 양극재 판매량, 사실 이전부터 1분기 실적을 발표를 했을 때도 2분기부터는 유의미한 변화가 있을 것이다. 그럼 3분기부터는 흑자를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내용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었긴 했었어요. 2025년도 올해 1분기는 가동률이 40%대고 2분기, 3분기부터는 가동률이 상향이 되는. 자, 그러면 양극재 판매량이 가동률이 상향이 되는 만큼 추정치가 6만 톤에서 9만 톤까지 증가될 것으로 보고 있다는 거죠. 이 요인들이 지금 주가에 반영되고 있다라는 건데, 자, 에코프로비엠이 SK온 미국 공장 가동률 상승과 함께 주요 고객사인 SK온의 수혜를 받으면서 가동률이 당장 올해 2분기 공급 물량부터 늘어날 것으로 관측되면서 헝가리 공장이 완공되면 유럽 시장의 점유율 상승까지 노려볼 수 있다. SK온의 북미 공장 상승률, 현대차의 미국 생산 전기차의 배터리를 공급하고 있는데 최근에 가동률을 끌어올리고 있다라는 것들, 이 내용들은 미국 시장의 역성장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지만 SK온은 현대차에 공급을 하게 되면서 에코프로 BM으로 수혜가 이어질 거라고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요인들이죠. 자, 에코프로 BM은 SK온의 고성능 하이니켈, 양극재 등 장기 공급 계약을 맺고 있다. 그리고 올해 말이에요. 헝가리의 신공장의 기대감이 더한다라고 되어 있죠. 내년 1분기부터 상업 생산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유럽 시장이 전기차 판매가 증가되고 있다고 말씀드렸었어요. 근데 SK온이 적극적으로 유럽 시장에 공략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헝가리 공장도 가동이 시작하게 되면 SK온과 함께 향후 생산을 끌어올리면서 성장을 할 수 있다라는 전망이 가능한 거죠. 자, 이런 기대 요인들이 반영되면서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 오늘 에코프로 BM이 이런 거래량들이 동반되면서 수급들도 강하게 긍정적으로 반영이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시작이 될지 잠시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다가 주춤하게 될지 이거는 이제 모르는 거긴 하지만, 항상 이제 이 주가라는 거는 이 기업에 대한 가치의 변화로 주가가 움직이게 되어 있는 게 변하지 않는 핵심인 거잖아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실적에 대한 전망이 긍정적이다. 그러면 주가도 이 실적 전망에 대해서 선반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전망이 낮아질 것 같다. 그럼 주가도 선반영을 하게 되겠죠. 자, 선반영을 한 상태에서 이 전망치 대비해서 실적을 발표한 것들을 보니까 생각보다 실적 발표한 게 이 전망치에 밑도네, 전망치보다 높네, 서프라이즈냐 쇼크냐, 쇼크냐 이 서프라이즈냐, 여기에 따라서 선반영됐던 주가에 대한 또 반영이 다시 생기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 우리 이 유럽 시장에서의 전기차 판매량 증가, 그러면은 이 기업에 대한 가치에 대한 변화가 지금 주가에 선반영이 되고 있다라는 논리가 성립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지금 주가에 반영되는 게 과연 일회성일까 아니면은 뭐 장기성일까, 이런 거에서도 충분히 판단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도 아까 기사를 보면서 설명 다 드렸지만 하이니켈, NCA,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 그리고 니켈 코발트 망간, 이 양극 활물질을 전기차 그리고 전력 저장장치에도 공급을 하고 있고, 지금 양극재 시장 점유율 6위를 차지하고 있는 상태인데 헝가리 공장도 가동이 시작되게 되면 이 분기 실적, 지금 이 실적에서도 기대하고 있는 기대 요인이 영업이익이 지난 1분기는 당기순이익이 적자를 기록을 했지만 이번 2분기부터는 흑자로 전환되고 하반기부터는 성장세를 보여줄 것이다. 이게 이제 주가로 반영이 되었냐? 상승한 거는 없었죠. 굉장히 소극적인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런 긍정적인 반영들이 시작했다라고 하면 에코프로 BM 역시 에코프로도 지분율이 45% 가지고 있는 실적이 연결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지주사이기 때문에 에코프로도 에코프로 BM이 먼저 움직이고 에코프로도 긍정적인 움직임들을 이어갈 가능성에 저는 주목을 하고 싶었고, 제가 6월 24일에 에코프로를 포트폴리오에 이렇게 추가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포트폴리오를 추가하는 종목들은 제가 장 마감되고 영상이 업로드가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공부방처럼 빠르게 대응을 잡아드릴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대응을 잡아가고 싶다. 이런 안정적인 종목들, 장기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보다 좀 빠르게 대응을 잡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 구독자 한정 공부방으로 초대해드리는 링크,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해당 링크가 나와 있습니다. 구독자 전용 자료로 단기방에 우리 공부방에 올려드리기 때문에 포트폴리오는 여기 클릭하시고 우리 공부방은 해당 링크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렇게 하락한 종목들도 다 투명하게 공개해드리고 있잖아요. 지금 영상으로만 공개된 종목들, 영상으로 이렇게 링크 올려드린 종목들만 해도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합산해서 400%예요. 지난 5월부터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운영을 하시는지 그게 또 중요할 건데, 제가 하락하는 종목들도 투명하게 공개를 해놓은 이유, 저는 이 투명하고 여러분들이 믿을 수 있는 이 믿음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만약에 제가 상승하는 종목들만 보여드리면은 포트폴리오 추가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 종목에 비중을 채워가지고 몰빵을 하실 거고, 몰빵하신다고 하면 만약에 마이너스 10% 떨어졌어요. B 종목에는 100만 원만 투자했는데 플러스 20%가 나왔습니다. 그럼 이게 감당이 안 된단 말이에요. 제가 상승하는 종목들만 보여드리면 당연히 몰빵을 하시겠죠. 이렇게 하지 말아달라는 거. 분명히 하락하는 저는 신이 아닙니다. 저는 이제 냉철하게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제 의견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추천을 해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 의견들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 생각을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렇게 몰빵하시는 건 절대 삼가해 주시고, 만약에 100만원, 100만원, 마이너스 10% 플러스 10% 그럼 같이 정리하게 되면은 원금은 손실 없이 이렇게 진행이 가능한 거고, 여기서 제가 2대1로 잡는데 20%가 상승을 하게 되면 오히려 100만원, 100만원 투자했을 때 플러스 10만원이 원금 손실 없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구조잖아요. 그거를 참고해서 진행을 하시라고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공개를 해 놓는 겁니다. 우리 구독을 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꾸준하게 이렇게 해주시길 바라신다면, 그리고 에코프로 주가가 상승하기를 바라신다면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응원의 댓글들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